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 메시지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난주간 수요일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을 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자가에서 처형당할 때에 예수님에게 주어진 죄목은 신성모독과 성전모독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스스로 유대인의 왕으로 사칭했다는 것을 죄목으로 삼아서 십자가의 형에 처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순간 지진과 흑암이 있었고 바위가 터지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것을 본 로마 군대와 그 백부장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했던 것을 신성모독죄로 삼아서 처형했던 지휘관이 바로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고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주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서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서 죽기 위한 것, 즉 모든 인류를 죄 가운데서 구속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죄가 전가된 것을 깨끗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죠. 죄에 빠진 인간이 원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그랬는데, 따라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수천 년 전에 이미 예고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나오는 과정 속에서 이 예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1장에 보면 당시 10가지 재앙이 애굽에 임했는데 9가지 재앙이 임할 때까지 애굽은 이스라엘을 풀어주지 않았고 바로는 강팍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장자를 치는 마지막 재앙을 내리심으로 인해서 이 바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10번째 재앙, 장자를 치는 그 재앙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잡아서 양이나 염소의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고, 이것 피를 바르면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그 피를 보고 넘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가 죽지 아니했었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넘어가는 것, Passover라는 것이죠. 이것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흘리시는 그 피의 공로와 효력에 대한 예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피와 죄와의 관계를 보면 레위기는 구약시대 백성들의 제사법을 안내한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레위기 17장에 보면 양과 염소의 피를 속죄제물 삼아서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태우는 제사법이 있습니다. 이 제사는 생명의 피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고, 결국 이 피의 제사로서 결국 우리는 죄사함을 대리로서 그 제물이 죽음으로 우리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었는데 이 제사의 제물로 예수님께서 친히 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속죄 희생 제물이라고도 하고 또 희생양이라고도 표현하고 화목제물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것, 이 결국 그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도록 하셨기 때문에 결국 죄의 삯으로 치러야 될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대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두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그분은 생명을 던졌고, 그리고 예수의 보혈, 피의 능력, 이렇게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자가, 정말 가장 인류가 개발한 최악의 사형의 방법인데 가장 고통스럽고 어떤 면에서 보면 가장 비인륜적인 그러한 처형의 방법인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놓고 왜 그것을 예찬하느냐, 세상 사람들은 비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만 이 부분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영감을 통해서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 이 놋으로 뱀을 만든 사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불뱀을 풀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물려서 죽게 했는데, 이 불뱀의 모양을 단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르짖을 때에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자, 모세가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처방을 주신 것이었죠. 높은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 그것을 쳐다보면 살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듣고 믿음으로 쳐다본 사람들은 살았고 보지 않은 사람들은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요한복음 3장에서 보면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인자가 높이 들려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와 십자가의 죽음 사건이야말로 우리 죄를 위해서 당하신 고난이며 피 흘림이었다는 것을 온전히 우리가 믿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의 자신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신 모습과 우리로 인해서 우리 죄가 모두 용서받았으니 우리는 또한 그로 말미암은 용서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그래서 환희와 기쁨으로 모든 것을 다 씻어버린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겸손하며 낮아지며 참된 사랑으로 오신 주님의 모습을 기리며 우리 또한 그토록 섬기는 모습이 돼서 고난주간을 지내실 수 있고 부활의 영광을 맞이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와 허물로 죽음 가운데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기억합니다. 참으로 그분의 피 흘림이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위함이었고 그리고 우리의 죄사함을 위함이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고난을 우리의 삶 가운데 흔적을 남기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